반갑습니다. 목포야크입니다. 오늘도 제 전용 사선으로 목포 북항에서 출발해서 손님들 모시고 자, 홍도에 도착했습니다. 요즘 계속 홍도가 왕사미 뭐 이십오 센티미터 기본이고 이십오 뭐 한두 마리가 아닙니다. 이십오 이상이 대장쿨러 이빠입니다. 자, 포인트마다 이렇게 왕사미급들이 지금 계속 나오는 지금 이 시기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 손님들 또 모시고 직접 와서 제가 갯바에 지금 내렸습니다. 다 포인트 안내해 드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내렸습니다. 목포에서 저희 전용 사선으로 세 시간 오십 분 걸립니다. 그래서 오실 때 푹 주무시고 오시면은 밤낚시 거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채비는 팔육이 엘대를 쓰겠습니다. 엘대를 쓰고요. 원줄은 합사 일 호, 목줄은 쇼크리더 이 호. 자, 목줄 지그헤드에서 오십 센티미터 위에 전자케미 삼일이, 저는 전자케미를 썼습니다. 지그헤드를 이 그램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뭐 그렇게 조류가 소통이 잘 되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홈통 쪽에 좀 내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그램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미끼는 역시나 청개비입니다. 저희 목포야크 바다 출조점에서 홍도를 저희 전용 사선으로 출조를 합니다. 정원이 이십 명이기 때문에 사전에 빨리 연락을 주셔야 이십 명이 딱 차버리면은 제가 더 이상 받지 않습니다. 출조 공지를 잘 보시고 이곳에서 핫한 왕사미 볼락 대장쿨러 이빠이 이빠이 채워가시기 바랍니다. 자, 아직 해가 지려면은 한 삼십 분 정도 남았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낚싯대 이 마디마디에 전자케미를 지금 부착을 해놨습니다. 또 보시는 분들 낚싯대가 밤에는 어두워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볼락 왕사미들이 쫙 파고 들어가는 그런 낚싯대 힘새나 이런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가이드마다 전자케미를 달아놨습니다. 밤에 보면은 낚싯대가 삐까번쩍 해버려요. 우리 시청자분들 좀 더 즐거운 눈요기를 하시라고 제가 이 낚싯대에다가 전자케미를 장착을 해봤습니다. 에이아이 낚싯대입니다. 에이아이 낚싯대.
예. 말 필요 없죠? 이렇게 나와버려요, 고기가. 오, 예, 예, 예. 막지, 막지. 예. 아. 밤새내 나올 겁니다. 밤새내. 홍도가 이렇게 볼락이 잘 나옵니다. 오, 사이즈 기가 막혀. 홍도 볼락 사이즈 한번 보세요. 떡살 난다.
사이즈 좋은 거. 왕사미가 뭐 한 마리가 아니고 뭐 이게 대장쿨로 이제 이빨 쟤는 일반 나왔습니다. 이제 힘잡아 힘잡아. 우이, 진짜 진짜 크다. 이십구나 되겠는데? 예. 응? 이십구 정도 되겠지, 이십구. 와, 진짜 크다. 네. 집어등 앞에는 지금 대피가 지금 조금 보이고, 볼락이 지금 떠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 앞에가. 어두운 곳에서 캐스팅해서 한 사 초, 오 초 기다리면 그 수심층에서 탁탁 때립니다.
아, 기본 사이즈 이십육, 칠. 야호, 야호. 우후후, 우후후후, 우후후후, 우후후후. 다 보세요, 사이즈. 뭐 이십칠, 팔은 뭐 기본입니다, 기본. 야, 이렇게 해서 또 고기가 불어나고 냉장고로 들어가고. 아, 커피 한 잔 못 갈란다. 아이, 막 나오는데 천천히 하겠습니다. 천천히. 야, 마셔가면서. 아, 딱 만난 거. 고기가 잘 나온 게. 커피도 만나요. 또 해보자. 또 해보자. 또 시작해봐야지.
오늘 진짜 햇빛이 좋은 땅 갖고 왔네. 아, 오, 오, 우와, 사이즈 좋다. 으, 으. 이야, 사이즈 기가 막힌다. 이시에 그, 이제 팔아 뽑으려고, 팔아 뽑으려고. 아하. 너무 팔아봐, 너무 팔아봐. 어, 벌써, 벌써. 우, 크다. 우, 크다. 우와.
응?
야, 진짜. 뭐, 볼락이 뭐, 한상이네, 한상. 예, 예.
우와, 빵 좋은 걸. 이야, 볼락이 뭐 우럭빵이네, 우럭빵. 아, 이십팔 정도 되겠습니다. 볼락이 우럭빵이에요. 빵이. 와, 기가 막혀버려. 어, 도로라, 도로라. 이것도 맞나요? 아주 맛있어요. 오, 좋아요. 사이즈가 좋아요. 사이즈가 좋아요. 뭐, 그래도 한 이십칠, 육칠, 육칠 정도 되겠습니다. 틀실합니다, 틀실.
저희 야크 바다 출조장에서 홍도 계속 출조합니다. 막 잡아당기네요. 뭐, 농어 와, 아, 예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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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뭐 왕사미가 뭐 한두 마리가 아니에요. 그냥 기본입니다. 기본. 여기는 이곳 서남 원도권 홍도, 태도, 가거도 볼락 시즌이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남해권에서는 지금 거의 끝나가고요. 지금부터 이곳이 시즌입니다. 왕사미 이빠이.
어디야? 오, 막 후가 보다. 알았다. 네. 네. 우와, 진짜 왕삼이, 왕삼이.
전화 받고 있는데 그냥 확 끌고 와버립니다. 전화 받고 있는데 끌고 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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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있으면 가져가세요. 어, 있으면 가져가요. 야야야, 아니지요, 너무. 우와, 사이즈 좋고, 사이즈도 좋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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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 이뻐요, 이뻐, 아주 이뻐. 왕사미 볼락. 아주 좋아.
루루루루루루루 짠짠짠 짜라라라란짠짠. 좀 전에 이 그램을 써가지고 낚시를 하다가 보니까 좀 예민해서 툭 치고 말고 치고 말고 그래서 이렇게 좀 예민해질 때는 바로 좀 가벼운 채비로 일 점 오 그램으로 바꾸니까 바로 팍 가져갑니다. 자, 이렇게 입질이 예민할 때는 좀 더 가벼운 지그를 가지고 교체해서 쓰시면은 효과가 또 있습니다. 자,
오, 사이즈 좋아.
아, 사이즈 좋습니다. 저희들이 여섯 시부터 철수하기 때문에 미리 주변 정리 좀 하고 어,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 잡았던 조과를 보여드리고 오늘 하루 왕사미 볼락낚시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출조 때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오늘도 이빠이 꽉꽉 눌러서 오늘 잡은 조과입니다. 홍도에서의 왕사미 대장쿨러 이빠이 넘쳐나버립니다. 홍도 왕사미 밤 볼락낚시 하룻밤에도 이렇게 대장쿨러에 이빠이 채워버립니다. 홍도 왕사미 볼락.